안녕하세요, 막겜입니다. 정말 아주 오랜만에 데스티니의 새로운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영웅의 지점은 한 해의 수호자의 업적을 기념하는 이벤트로 새 확장팩이 나오기 전 마무리를 기념하는 이벤트입니다. 섀도우킵 이어 쓰리를 마무리하고 빛의 저편 이어 포를 준비한 이벤트죠. 근데 빛의 지점이 두 달이나 미뤄져서 아직 시즌이 구십일 일이나 남았네요. 누가 보면 아직 시즌이 시작도 안 한 줄 알겠어요. 어쨌든 영웅의 지점에서는 후광이 나는 예쁜 방어구가 등장하기로 유명한데 이번 시즌에도 역시 새로운 방어구가 등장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방어구를 끝까지 업그레이드 했을 때 이런 하얀색 후광이 나고 후광을 에버버스에서 사게 되면 현재 직업의 속성에 따라 이렇게 색깔이 변합니다. 태양, 공허, 전기가 있고 다음 확장팩에 등장하는 시공 속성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영웅의 지점에 등장하는 메인 미션도 작년과 똑같이 이에이지입니다. European Aerial Zone이라는 이 맵은 시간 안에 최대한 많은 미니보스를 잡고 시간이 끝나면 중간에 나오는 보스를 잡아서 아까 잡은 미니보스의 수에 따라 그만큼 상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면 엄청난 노가다고요. 이 영웅의 지점 방어구 파밍을 하려면 이에이지를 수도 없이 가야 할 겁니다. 기본적으로 영웅의 지점 파밍은 방어구에 적힌 미션을 이에이지나 다른 활동을 통해 하면서 끝에는 전설 방어구를 걸작으로 만들어서 하는 이벤트입니다. 그냥 이쁜 방어구 파밍용 컨텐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간단하게 영웅의 지점 이벤트를 정리해봤고 이 각각의 방어구에 뭘 해야 되는지 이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타워에 가서 동상에 말을 걸면 방어구 세트를 하나 받습니다. 이 희귀 아이템 세트가 처음 주어지는 영웅의 지점 방어구인데요. 이 방어구 각각에 적혀있는 미션을 해서 점차 업그레이드 시켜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방어구를 장착하고 있어야만 미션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필요한 방어구를 꼭 장착하고 계셔야 되고요. 팔 미션만 했다고 팔 업그레이드가 되는 게 아니라 모든 방어구의 업그레이드를 다 시켜야 전체 방어구가 다음 단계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 방어구의 단계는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처음은 희귀 장비, 그 다음은 전설 장비, 그 다음은 그 전설 장비를 걸작으로 만드는 세 번째 단계가 있습니다. 이 단계 미션들을 전부 나열해 드릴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일시정지해서 보시고 게임 내에 직접 장비를 확인해서 뭘 해야 하는지 보셔도 됩니다. 자, 그럼 빠르게 지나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해야 하실 점은 각 직업마다 미션이 조금씩 다릅니다. 코어는 비슷하지만 미션이 조금씩 달라요. 그리고 두 번째는 마지막 전설 장비를 걸작으로 만드는 미션은 세 캐릭터 모두 한 번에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세 캐릭터를 일단 전설 방어구까지 모두 만든 다음에 그 다음 걸작 미션을 진행하시면 세 캐릭터가 한 번에 됩니다. 만약에 실수로 한 캐릭터를 전설로 만들고 걸작 단계를 진행하면 다음 캐릭터로 걸작 미션을 다시 해야 된다는 거죠. 세 개가 한 번에 되는 게 더 낫겠죠?
이거를 세 개를 똑같이 반복하는 것보다. 마지막 단계 오시리스의 시련 칠 승을 해야 하는 게 있는데 괜히 세 캐릭 하나씩 해서 이십일 승 하지 마시고 세 캐릭 전부 전설 장비까지 만들어 놓은 다음에 칠 승만 하셔서 걸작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뉴비분들이 가장 걱정이 되시는 게 오시리스의 시험 칠 승일 텐데 오시리스의 시험 칠 승은 matchmaking이 안 되기 때문에 세 명을 꼭 모아서 가야 되고요. 오시리스의 시험 칠 승은 칠 연승을 해야 되는 게 아닌 그냥 승리만 일곱 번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승리수를 채울 때까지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해당 방어구를 꼭 장착하고 있어야만 미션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만약 머리에 미션을 다 하셨으면 그 머리 칸은 이제 경의를 써도 되는 거죠. 여기에 부가적인 추가 정보를 더하자면 영웅의 지점 이벤트는 매번 새로운 방어구 버전이 등장하면서 한 달 쓰다 사용가치가 없어지는 걸로 유명했는데요. 이번에는 대규모 방어구 패치가 없고 유통기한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한 달보다는 좀 더 오래 쓰이게 됩니다. 그리고 에버버스에서 파는 후광 장식이 한번 사면 모든 방어구의 장식으로 해제가 되기 때문에 뭐 번지가 방어구 이 점 영을 바꾸지 않는 이상 모든 방어구에 이 후광을 장식으로 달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후광만 달아지는 건 아니고요. 영웅의 지점 방어구 자체가 장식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다른 방어구에 후광만 달 수 있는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영웅의 지점 방어구 자체가 그게 되는 거예요. 이 후광 장식은 방어구를 전설 등급 이 단계죠. 이 단계 등급까지 완료하시면 에버버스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아마 천오백 실버나 육천 광휘가루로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캐릭터를 모두 원하시면 사천오백 실버나 만 팔천 광휘가루가 되겠죠. 뭐 딱히 방어구 파밍을 원하시는 게 아니면 전설 등급까지만 올리고 장식만 사가지고 다른 방어구에 끼고 다녀도 됩니다. 뭐 딱히 영웅의 지점 방어구 자체를 파밍할 이유는 없다는 거죠. 장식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건 영웅의 지점에 추가되는 에버버스 아이템과 관련 아이템이고요. 뭐 대충 이게 답니다. EAZ 맵이나 공략법 그런 게 올라오면 영상을 한 번 더 올리고요. 이번 영상에서 잘 생각해둬야 할 거는 방어구를 이 단계까지만 업그레이드해도 에버버스에서 장식을 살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방어구에 이 장식만 달아도 돼서 딱히 삼 단계까지 갈 필요가 없고 영웅의 지점 방어구 자체를 파밍할 필요가 별로 없다는 거였습니다. 다른 방어구에 그냥 장식만 끼면 되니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전 다음 영상으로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